전북대학교 전주캠퍼스. 과거에는 이리 현익산 전주, 군산에 흩어져 있었으나 1954년 현재의 덕진동 부지로 이전하였다. 전통적인 풍수지리관에 의하면 뒤로는 건지산이 캠퍼스를 둘러싸고 있고 앞으로는 근처에 전주천이 흐르는 배산임수 지형의 명당이다. 현대적인 관점에서도 주변의 덕진공원, 전주동물원, 최명희문학관 등 다양한 볼거리와 전주 원도심의 중심에 위치하여 있는 최적지에 있다. 농대 건물 뒤편의 건지산에는 조선 왕조의 국성인 전주이씨의 시조묘가 있는 조경단이 있다. 그만큼 조선시대의 현전북대 캠퍼스 지역은 굉장히 중요한 지역으로 관리했다고 한다. 여담으로 후에 전북대학교를 개교할 때 전북도민들과 전주이씨, 조선 왕조 후손들의 자금 지원이 컸다고 한다. 대학교 부지가 한때 전국 1위를 차지했던 만큼 상당한 넓이를 자랑한다. 1캠퍼스의 왼쪽 끝인 덕진공원 앞에서 오른쪽 끝인 전북대학교 병원 사이에 4개의 버스 정류장이 있는 정도다. 이 넓은 만큼 학교 내에 시내버스가 다닌다. 3, 4, 5 대학 부지 순위는 강원대학교 6에 이어서 2위인데 이건 고창과 부안에 갖고 있는 학술림 면적 때문에 그렇다. 실제로 메인 캠퍼스인 전주 캠퍼스 면적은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나 충남대학교 수준이다. 그래도 캠퍼스 크기가 크기인지라 여러 애로사항이 꼽힌다. 예를 들어 1교시 수업이 사범대인데 바로 다음 2교시가 예술대라면 둘 중 한 수업을 수강 취소해야 심신이 고통받지 않을 것이다. 직선거리로 1km가 넘는 두 건물 사이의 거리를 10분 내에 도보로 주파하고 계단까지 오르내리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새내기라면 수강 신청에 유의하자. 정확한 전주 캠퍼스만의 면적은 147만 제곱미터다. 참고로 용인 에버랜드의 면적은 148만 8천 제곱미터이다. 영강시 건물과 건물 사이 8분이 넘는다면 포기하는 것이 좋다.